태아가 노는 거야. 김태아, 좋아. 태아야, 어디? 어이구, 이쁜 사람. 오늘 아프지 말고 잘 놀자. 아이고, 이쁜 사람. 아이고, 잘했네. 박수 치는 거야, 이렇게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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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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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도리도리, 태아야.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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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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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아우, 잘하네. 태아, 빠이빠이. 안녕. 빠이빠이. 안녕. 안녕. 안녕도 해봐. 태아야. 김태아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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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치는 거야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태아, 이거 봐라. 산토끼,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깡충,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 올 테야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이쁜 사람. 좋아. 저렇게 잘 놀아.